어머나, 안녕하세요. 세상에 얼굴이 더럽게 조그마네. <laughs> 완전 연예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유, 세상에 주문 주는데 다 받아가고 이뻐 죽겠어. 안녕, 노랑머리. 노랑 대가리 손 흔들어. 옳지. 빨간 대가리 모자 너도 손 흔들어. 옳지. 학교 갔다 오는겨? 그래요? 응, 잘 갔다 와. 대학 가야지, 그치? 응. 고등학교 졸업하니까 대가리 노랗게 물들였네? 이제 대학 가려고? 응. 에휴, 너도 멀지 않아서 너도 새끼들 저 대가리 노랗게 물들이고 어디 갈게요. 응? 진짜? 잠깐만. 그럴 게 아니라 나도 노래가 잡혀가지 않을까? 여기도? 그제? <laughs> 작게 해야지. 알았어요. 아까 반지 불렀지, 자기? 유진, 유진아 노래. 아니, 최, 최윤아 반지 불렀지? 나도 최윤아 거 불러야지. 흔적이라고 알아, 노래? 최윤아가 흔적 노래 불러갖고 스캔들 나가고 폭발했었잖아, 옛날에. 매니저하고 거시기하다가 찍은 게 나와갖고 동상. 그래, 몰랐었니? 응. 최윤아의 노래입니다. 흔적 한 곡 올려드릴게요. 줄였잖아요. 키를. 이제는 가도 되는 건가요? 어두워진 거리로 오늘만은 왠지 당신 앞에서 울고 싶지 않아요. 어차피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마저 당신은 모르겠지요. 지나간 나를 추억이라며 당신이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을 상처 흔적을. 자, 오늘 이십오 일 쌈밥 우리 정식 주문력을 비롯해서요, 장수쌈밥 오픈을 맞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계신 분은 장털보, 장털보님이라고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 매니아죠. 자세한 내용은 노래 끝나고. 어차피 내가 파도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마저 당신은 모르겠지요. 지나간 나를 추억이라면 당신 미소 지을 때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은 상처뿐인 흔적을. 아, 기억해요. 슬픈 여자 마음은 흔적을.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세상에. 엄마 글 공부하기 이리 와봐. 하나 드릴게. 요거 가져가서 글 공부하시고 어, 식사하러 오세요. 제 엄마도 하나 가져가. 글 공부. 이거 비싼 거예요. 광고지가 이거는 두꺼운 거라서 비싼 거. 어. 손주 새끼, 응, 손주 새끼 비행기 만들어줘도 돼. 엄, 응, 응, 엄마 시험 봐서 학교 가면 돼. <laughs> 살펴가세요. 어쩜 키도 똑같고 머리 파마한 것도 똑같아. 뽀글뽀글 잘 바꿔놨네 아주 머리를 갖다가. 자, 우리 품바 매니아의 우리 장영탁 회장님이 또 직접 나오셔서 촬영도 해주시고, 이 촬영된 작품은 우리 장수쌈밥, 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맛은 아주 일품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자, 유기농 제품만 사용해서 모든 제품이 가정식으로 꾸며진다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식재료가 좋은 공간, 자, 장수쌈밥, 자, 저희 장수쌈밥 오픈 첫째 날 함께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자, 광고주 하나 드릴까요? 네. 네, 식단이 메뉴가요. 저희는 달랑 한 여섯 가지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 마누라 어디 갔냐? 커피 갖고 오냐? 응, 얼른 갖고 오니라. 커피 갖고 우리 자, 장 회장님 커피 한 잔 드리고, 차에 사모님은 네가 직접 갖다 드려라. 놓고 하고. 응.
안 먹어, 안 먹어.
에? 안 드셔요? 아, 살찌는 걸 안 먹구나. 아, 카페인이 많아서. 응. 자, 모쪼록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로 여러분들, 고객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쌈밥의 명소, 쌈밥의 자, 일 등 장수 쌈밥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 먹어, 안 먹어.
삼순아, 나 노래 하나 했지 지금? 아까 삼순이 노래 두 개째 순서 왔었지? 그러면은 좀 시간이 계획에다가 <laughs> 엄니 글 공부하는 거, 예. 이거 식사 가져가서 식사하세요. 예. 한번 놀러 오세요. 예. 아이고 선상님 요거 하나 갖다 식사하러 오세요. 쌈밥집이에요. 사장님은 오늘 그지 참 잘 불렀고요. 예. 우리 이분이 누구냐면요, 지금 휴대폰으로 유, 유튜브에서 장털보 올림이라 딱 치면요, 이분이 유튜브에 쫙 올린 게 나와요. 여기 쌈밥 이제 올라가는 겨. 이제 큰일 났어. 쌈밥 이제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겨. 왜냐면은 그지 치러 왔다가 저희가 또 올려놓은 거예요. 경기도 안산시, 응? 여기가 무슨 구예요? <laughs> 안산시 상록구 건건동, 어, 저기 몇 번째 하고 다 찾아오는 거 손님들이. 응. 이 광고지 좀 따가요. 응. 장 회장님 여기 주소도 나와요. 여기. 응. 우리, 우리 광고지도 하나 찍어줘 여기다가.
뭐 들고 들어 들어 들고 와 들고 와.
어, 어. 광고지 하나 딱 찍어서 손님 여러분들 너무 왔어?
가만 있어. 들고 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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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너무 왔어 뒤로. 어 그만 그만.
됐어요?
어? 고래고 있어.
여러 거 있어?
음.
예. 쌈밥집의 명소 장수 쌈밥. 자, 엄청 맛있더라고요. 탤런트 저는 놀래라 이러면 탤런트 전원주 씨, 어, 탤런트 우리 최주봉 씨, 김성환 씨도 이 맛에 뿅간 그곳. 자, 장수 쌈밥 여러분들, 자, 대한민국 맛집으로, 자, 이제 쌈밥의 맛집 하면은 안산의 명소, 자, 장수 쌈밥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말도 진짜 잘해. 응? 응? 아까 저놈 새끼 떠들고 다닌 거 친구 우린지 착각하는 거 아니야? 저놈 새끼가 그런데? 그래요. 그러면은 나도 겁난다. 두 번째 하려니까. <laughs> 아이씨, 오면 요번에 오면은 나 한마디 할 거야 내가. 진짜 한마디 할 거야. 잘못했습니다 하고. <laughs> 아니 무릎을 꿇든가. 빠른 노래를 하면 좋겠는데 이게. 어차피 하는 거 뭐 좀 마이크 좀 떼서 하지 뭐. 오라버니 안녕하세요. 작게 해라 작게. 헤이.
이거 아니야? 번쩍번쩍 하는데 받아. 자, 장수쌈밥이고요. 예, 오늘 여러분들 오픈. 자, 첫째 날 함께하고 있어요. 봐봐, 이씨. 내가 이렇게 해서 봐봐. 여기서 짠 하는데 뭐가 불쩍번쩍 두 개가 지나가는 거야. 깜짝 놀라갖고. <laughs> 어머, 씨, 그 살다 살다 미치겠네 아주 내가. <laughs> 거지 생활하면서 순사 보고 놀라긴 또 처음이네. 어떨 때는 있잖아. 순사 보고 놀라는 게 아니고 지나가 뭐 핸드폰 가게 보면 빨간 불 파란 불 반짝거리는 거 있지. 그만 봐도 순사님 깜짝깜짝 놀란다니까.